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교회의 거룩함과 공동체 윤리. 고린도전서 오 장 구에서 십삼 절은 고린도 교회의 도덕적 혼란과 신학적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 바울이 교회에 보낸 중요한 가르침이다. 바울은 교회 안에 자리 잡은 성적 타락과 교만한 자랑을 엄중히 지적하며 성도들이 공동체의 거룩함을 유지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다. 본문은 단순한 특정한 개인을 향한 권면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전체가 어떠한 윤리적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를 제시하는 지침이다. 이 부분 분석을 통하여 오늘날 한국교회 공동체가 배워야 할 신학적 윤리적 의미를 살펴보고자 한다. 첫째, 구 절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이전 서신과 오해의 발생을 언급하고 있다. 바울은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라는 표현으로 시작한다. 여기서 내가 썼다는 헬라어 ἐγράψα는 부정과거 동사로 고린도전서 이전에 이미 존재했던 바울의 서신을 가리킨다. 그는 고린도 성도들에게 음행하는 자들과의 교류를 삼가라는 경고를 한 바 있었다. 그러나 고린도 교인들은 이 교훈을 잘못 이해했다. 그들은 바울의 명령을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여 그렇다면 세상 모든 사람과 단절해야 하지 않느냐? 라는 반문을 제기했다. 바울의 본래 의도는 단순한 격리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거룩함을 지키기 위한 분별이었다. 여기서 사용된 동사 사귀다는 섞이다, 함께 어울리다라는 뜻으로 단순한 인사 이상의 깊이 있는 사회적 종교적 교류를 의미한다. 둘째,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오해를 명확히 바로잡는다. 십 절에서 이 말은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라는 구절은 교회가 세상과 완전히 단절해야 한다는 뜻이 아님을 분명히 한다. 고린도 성도들은 도시 문화 속에서 상업적 탐욕, 종교적 혼합주의, 사회적 불의에 쉽게 노출되어 있었다. 바울은 성도들이 이들과 같은 가치관에 동화되는 것을 경계하였지만 동시에 현실 세계 속에서 신앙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했다. 다시 말해 세상 안에 있으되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삶이야말로 신자의 본질적 소명이라는 것이다. 셋째, 십일 절은 교회의 거룩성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 명령이다. 즉, 교회 안에 부도덕한 자들에 대한 경고이다. 바울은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이라는 목록을 제시하며 그러한 자들과 교제하지 말라고 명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대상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 형제라 불리는 자라는 것이다.
즉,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면서도 삶은 여전히 세속적 욕망과 죄악에 묶여있는 사람들을 지칭한다. 바울은 이러한 자들과는 함께 먹지도 말라고 단언한다. 당시 함께 먹는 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신앙 공동체의 일치를 나타내는 행위였다. 따라서 이는 성만찬을 포함한 교회적 교제를 철저히 차단하라는 뜻이다. 바울의 언급은 단순한 개인적 절제 차원을 넘어 교회의 정체성과 순수성을 보호하려는 공동체적 차원의 명령이었다. 넷째, 교회의 판단과 외부 세계와의 구별에 대한 언급이다. 십이 절에서 바울은 두 개의 수사적 질문을 던진다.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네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바울은 교회의 권위가 외부 세상을 심판하는 데 있지 않음을 분명히 한다. 외부의 죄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영역이다. 반면 교회 안에서는 성도 스스로가 책임을 지고 도덕적 기준을 세워야 한다. 이는 교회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공동체임을 드러내는 동시에 내적 자기 정화 기능을 수행해야 함을 의미한다. 다섯째, 십삼 절 후반절에서 사도는 공동체 정화의 책임을 언급하고 있다. 바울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는 명령을 내린다. 여기서 사용된 동사 내쫓으라는 신명기 십칠 장 칠 절의 율법적 명령을 반영한다. 이는 단순한 징계 차원을 넘어 구약의 언약 공동체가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악인을 제거했던 전통을 신약 공동체에 적용한 것이다. 이 조치는 개인에 대한 단죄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보호하기 위한 결정이었다. 교회는 거룩함을 잃어버릴 때 세상과 구별된 정체성을 상실하게 된다. 그러므로 바울은 사랑의 이름으로 방관하지 말고 오히려 단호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한 것이다. 고린도전서 오 장 구에서 십삼 절은 교회 공동체가 거룩함을 어떻게 유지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제시한다. 첫째, 교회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되 세상의 가치와 죄에 물들지 말아야 한다. 둘째, 교회 내부에서는 스스로 도덕적 기준을 세우고 부도덕한 자들을 단호히 다루어야 한다. 셋째, 교회의 궁극적 판단의 권위는 하나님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오늘날 교회 역시 동일한 도전에 직면해 있다. 교회의 정체성이 세상의 문화와 타협할 때 교회는 본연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잃어버린다. 바울의 권면은 단순히 일 세기 고린도 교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모든 신앙 공동체가 지켜야 할 보편적 원리이다. 교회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거룩함을 지켜낼 때 비로소 세상 속에서 참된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다.